캐나다의 교육 과정을 단계별로 설명합니다. 온타리오주 기준입니다. 첫 번째 daycare입니다. 연령은 영에서 사 세입니다. 어린이집과 유사합니다. 두 번째 kindergarten입니다. 연령은 사 세에서 육 세까지입니다. 유치원 과정입니다. 여러 학습을 통해 사회성과 기본적인 읽기, 쓰기, 숫자 개념 등을 익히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는 초중등학교 Elementary and Middle School입니다. 연령은 육 세에서 십사 세까지입니다. 학년은 grade 일부터 grade 팔까지입니다. 기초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언어는 주로 영어와 프랑스어를 함께 배웁니다. 과학, 사회학, 미술, 체육 등 다양한 과목을 배웁니다. 중학교 과정에서는 독립적으로 학습을 진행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영어, 수학, 과학, 역사, 지리, 외국어, 예술, 체육 등을 포함합니다. 세 번째는 고등학교 high school입니다. 연령은 십오 세에서 십팔 세까지입니다. 학년은 grade 구부터 grade 십이까지입니다. 좀 더 깊이 있는 과정을 배우고 학습의 폭이 넓어집니다. 대학 과정을 위한 좀 더 전문적이고 심화된 과목을 배우기도 합니다. 학문적 관심에 따라 선택 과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대학 university 과정입니다. 연령은 십구 세 이상입니다. 기간은 삼 년에서 사 년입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학생들은 대학이나 칼리지로 진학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는 학부와 대학원 과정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캐나다는 한국과 달리 대학교 졸업을 위해 많은 노력과 학습을 필요로 합니다. 이처럼 캐나다의 교육 체계는 유연하고 다양하며 다양한 언어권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이중 언어 교육으로 영어와 프랑스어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각 주마다 교육 과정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